네, 반갑습니다. 2021년 2월 22일 월요일 시간의 상승 및 시간의 특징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삼보모터스고요. 현대차 그룹에서 전기차용 배터리 팩 및 모듈 등 공급 협력사 확대 방안 관련 소식이 전해지면서 삼보모터스가 9.95% 시간에서 상승하였습니다. 시간의 거래대금은 15억 정도 거래가 되었고요. 15억 8,200만원 이렇게 거래가 되었는데요. 삼보모터스 이렇게 시간에서 상승한 이유가 이렇게 현대모비스의 전기차 배터리팩 공급 협력사 확대 이런 뉴스 방안을 검토한다, 뭐 이런 기사인데요. 현대모비스가 아닌 협력사를 공급하는 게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고요. 예, 이런 내용인데 삼보모터스가 주목을 받으면서 시간에서 9.9% 상승하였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세방전지고요. 같은 소식 속에 동사가 1차, 세방전지가 1차 협력사 대상 전기차용 배터리팩 제작 생산업체 선정됐다는 소식에 단독 기사가 있었는데요. 세방전지가 첫 선정이 되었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전자신문 단독 기사인데요. 그래서 세방전지 9.87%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25억 정도 거래가 되었고요. 세방, 모회사 세방이 관련된 세방전지 소식으로 세방도 9.86% 상승하였고요. 거래대금은 한 20억 정도 시간에서 거래되었습니다. 세방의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2,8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세방전지는 시가총액이 1조 3,700억 정도 되는 종목입니다. 삼보모터스도 시가총액 한번 보고 갈까요? 삼보모터스는 시가총액이 1,254억 원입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이수앱지스고요. 이수앱지스 아주 가파르게 상승했다가 또 가파르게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요.
다시 시간외에서 러시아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 추가 위탁 생산 가능성에 따른 기대감으로 9.66% 시간외에서 거래대금은 20억 원. 이수앱지스는 시가총액 2,925억 원인 종목이고요. 금일 거래대금은 장중에 473억인데 지금 경고, 투자 경고 종목입니다. 같은 소식으로 바이넥스가 5.48% 상승하였고요. 마찬가지로 쭉 상승했다가 쭉 하락한 상태인데요. 11선에 지지받고 있는 상태인데 마찬가지로 코로나19 백신 스푸트니크 V 추가 위탁 생산 가능성에 따른 기대감으로 5.48% 상승하였고 시간외 거래대금은 81억 원. 바이넥스가 시간외 거래대금이 더 이수 앱지스보다 거래대금 많네요. 상승률은 이수 앱지스가 9.66% 상승하였고요. 다음 살펴볼 종목은 인지컨트롤스라는 종목이고요. 시간에서 6.92% 상승했는데 최근에 쭉 하락 추세로 하락하였는데 현대차그룹 전기차용 배터리팩 및 모듈 및 공급 협력사 확대 방안 관련 소식 아까 기사 보여드렸는데요. 요 관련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인지컨트롤스도 6.92% 14억 정도 거래되었고요. 상승하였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비보존 헬스케어입니다. 2.91% 상승하였고 시간외 거래대금은 47억 원인데요. 비보존 헬스케어는 시가총액이 한 3,100억 원 정도 되는 종목인데 금일 거래대금은 210억 원이 거래되었네요. 금일 장중에 9%대 상승이 있었는데 시간외에서도 2.91% 상승하였는데 비마약성 진통제 주사 국내 임상 3상 승인 소식 때문에 61선을 돌파하지 못했는데 시간외에서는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자안이고요. 바이오 헬스케어 연구소 인수했다라는 소식에 2.70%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금 10억 정도 거래되었고요. 시가총액이 약 1,044억 원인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금일 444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 티에스아이라는 종목이고요. 주당 1주 무상증자 결정 소식에 장중에서도 22%대 상승하였는데 시간에서도 2.24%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시간외 거래대금 22억 원이고요. 시가총액은 1872억 원. 오늘 무상증자 소식에 장중에 1100억 원이 1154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시간에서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넥스가 81억 원, 위탁생산 가능성, CMO 가능성 관련해서 코로나 러시아 백신 관련된 CMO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81억 원, 셀트리온 74억 원, 시간에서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아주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시간에서 60억, 비보존 헬스케어 47억 원, 한국 F&B 44억 원, 다날, 최근에 다날이 아주 상승률이 높은데요. 다날은 비트코인 관련돼서 페이코인으로 비트코인을 또 결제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소식 때문에 최근에 상승이 좋았는데 오늘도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 상승했는데 시간에서는 또 상한가에 도달, 상한가 29,950원, 시간에서는 상한가에 도달했네요. 네. 43억 원 거래되었습니다. 이트론 36억 원 거래됐고요. 유니온 29억 원, 세방전지 25억 원, 티에스아이 22억 원, 세방 20억 원, 이수앱지스 20억 원, 삼보모터스 15억 원, 케이지모빌리언스 15억 원, 세운메디칼 15억 원, 인지컨트롤스 14억 원. 예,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종목 대부분이 시간의 거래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관련된 내용은 kokstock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시간의 특징주에 보시면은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마우스 오버를 하면 금일 거래대금과 시가총액이 나오니까요. 그런 부분도 한번 고려하셔서 내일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